포인트가 좀 빨라요. 네. 그렇죠.
낮은 거 헛스윙 삼진아웃 1루 주자 2루 2루까지 이대호 선수가 2루까지 도루 성공이 됐습니다.
네.
이대호가 도루 성공을 했습니다. 원아웃 주자는 2루입니다. 롯데 팬들이 홈런 첫.
이대호 선수이기 때문에 늦더라도 던졌는데, 네.
예.
그러니까 홍성흔 선수가 지금 3개 헛스윙 모두 스플리터 저 공에 당했거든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홍성흔 선수도 헛스윙이 되면서 이 뭐랄까 조인성 포수의 시야를 약간 좀 선수가 도루가 하나도 없었는데 올해 첫 도루를 기록하게 됐네요.
그렇죠. 그리고 또 이대호 선수가 낫아웃으로 또 출루하는 모습도 볼 수 있었어요.
<laughs> 그렇죠.
자, 이대호가 뛰는데요.
네.
네, 이대호가 2루까지 갑니다. 아, 롯데 팬들에게 또 즐거움을 선사해 주는데요.
<laughs>
네, 엄청난 환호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전혀 뭐 생각지도 못했고, 이대호 선수가 홈런 친 것보다 더 좋아하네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네. 자, 지금 뭐 일루수가 견제를 전혀 안 했죠.
그렇죠.
네.
1루수도 빠져 있었고요.
저 유격수, 이루수 다 지금 뭐 관심을 안 가졌어요.
완전히 뭐, 네. 장민재 선수는 전혀 응시를 하지 않았고요. 이러면서 올 시즌 두 번째 도루가 만들어졌습니다. 통산
네.